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강유모.
에.
아 저 반응은 신박한데요?
<laughs> 어, 밤이 됐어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 아침 그새 밤이 됐다고?
야, 이씨.
아 누구의
덩치가 좀
동네 봐도 좋은데
잘못으로.
있으시네.
이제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팔뚝이 좀 굵으신데?
인정. 오, 야, 엄청 잘 달려. 왜 이렇게 빨라?
나도 태워줘.
띠용. 야, 못 가, 우리 더 이상.
어.
까비.
아 자기들끼리 하면 좋은 데 가네 저거.
인정.
인정.
아씨.
아이 부자 동네네 여기.
걔네들도 집은 가야지.
맥주.
저요? 아 저는 어제 갔다 와 가지고 좋은데.
맥주 마시러 가나 보다, 얘네.
맛있겠다.
인정. 아, 그쵸.
아 제발 술 좀.
모나코가 원래 조금 잘 사는 동네입니다. 그 뭐냐, 부자들이 거기 세금 안 내려고 오는 동네기도 하고. 차 봐봐요, 아주. 와, 씨, 이거 봐봐요. 이거 람보르기니 같은 거 딱 있지 않습니까, 여기.
아 차들 때깔이 너무 좋다.
그러니까 시그마 결국 나왔죠?
해야죠.
와, 시그마 대전.
이 맵을 골랐으면 안 하는 게 범죄지.
근데 보면 최근에 시그마 폼이 좋습니다, 분빙이 형님께서.
아 그런가요?
네, 그래서 빼꼼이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 이거. 어, 그 사이에 낭만 위도우가 나왔어요.
그쵸. 저 이봐봐 밴픽 프레이하고 자리야고요.
낭만.
그렇죠?
낭만을 꺼내 오셨다.
결국 파라가 또 나왔고, 파라가 나올 거라는 걸 예측해서 에코를 가지고 나온 걸 수도 있지만 워낙 여기서 에코하는 거 좋아하죠, 또 여우가.
그쵸. 신박하게 암살하는 거를 참 좋아해요.
아,
아 위도우, 위도우는 이렇게 돼요.
지금처럼요. 그쵸. 에코는 소리가 안 나요. 소리를 한번 놓치면 이렇게 암살을 당하는데 이 여우님의 전매 특허라서.
<laughs> 저 딱 게임 시작하자마자 십오 초 안에 위도우가 킬 못 해준다? 밀릴 수밖에 없어요, 딜량이 부족해서.
<laughs>
그쵸. 근데 한 번 더 try 해 보겠다고 하는 것 같고요.
그쵸?
위도우를 빼지 않네요.
근데 도우가 뭐, 조금 와우!
오!
오!
씨.
자리 먹기도 좋아서 괜찮긴 하죠.
생각보다 한 발 한 발이 되게 침착해요 지금.
그쵸? 와, 국밥충
아 바로 가버렸어요.
이런 거 못 참죠.
그쵸. 그쵸. 이게 한 번 물리면 케어해 줄 수가 없어요 위도우는.
그쵸? 아, 뒤를 볼 수가 없어요, 빼꼼. 앞에 보기도 바쁘거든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와,
아우.
이야. 마스터 리퍼.
역시 그동안은 엄청 갈고 닦았거든요.
어 시작한 지 몇 분 됐 몇 초 됐죠 지금?
어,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이거면은 그냥
어.
오버워치.
캐서디 꺼내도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근데 맵 자체가 또 이게, 아, 그래요.
네.
또 이게, 이게 또 이제 상대방이 위도우 메이커를 빼기가 또 뭐해서.
샌드였으면은 캐서디 꺼냈을 겁니다.
인정.
그쵸.
리퍼 또 면상으로 저거 티피 쳤는디?
<laughs>
인정. 자, 그래서 겐지 가지고 나왔고요. 와우.
이야.
너무 깊었죠 혼자서.
DESTINY.
그래도 한 턴 막아내기는 했습니다. 어찌저찌.
그쵸. 이제부터 위도우의 진가를 여 열어줄 때가 되지 않았나.
그렇죠.
어우, 이거 이거 우양 스킨 머리가 왜 저러죠?
어?
이야, 위도
저거 가로 스킨이요.
아우,
내밀 수가 없어요.
그쵸.
날카로워 날 오!
아, 이게 도우의 장점이죠.
이야, 씨.
한번 전선 유지만 되면 좋거든요.
그쵸. 아 이걸 내 머리를 어 내줬어요 그냥.
실수입니다. 실수예요. 이게 힐러들 입장에서 까다롭거든요. 힐각이 너무 안 나와요. 위도우가 있다라는 존재 하나 때문에.
그쵸. 아 근데 째는 걸 알고 있을 텐데. 아쉽
와, 여기서 또 궁을 받고. 와, 온싱이 사, 살았어요?
와우! 와 요거까지 야무지게
이야, 미쳤다.
와, 너무 아쉬운데요, 이거?
우양 궁을 주고 간 것 같죠?
그쵸.
이러면 우양궁이 아쉽게 됐죠.
이야, 캐리.
잘했네요. 그치만 아직 뭐 두 번 정도 한타기에는 더 있기 때문에 이거 블루팀은 좀 천천히 가면서 오히려 자리를 잡으면서 좀 플레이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리퍼 한 바퀴 돌았고요. 어.
블루팀이 주요 궁극기들이 다 빠진 상태라 가지고
아, 그렇네요. 뭐 어찌됐든
이게 측이 이제 공격을 보고 있잖아요 육십 퍼센트?
그쵸?
어, 계속 밀려요.
이거 아마 툭 때리면서 툭 때리고 툭 때리고 궁 채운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가가지고 궁을 한번 쓰려고 하겠죠?
맞습니다. 이 자리 끝까지 먹으면서 어 근데 변수가 났는데 탱커 교환이라.
저, 어? 잠시, 아, 근데 근데 블링이 형님이 잘려버렸어. 탱커가 잘려버렸어. 이러면은 쉽지만은 않습니다.
맞습니다. 어 근데 탱커가 서로 잘리고
어, 이거를
어?
변수를 냈기 때문에
이거는 들어가서 궁 한번 볼만한데, 아, 참아도 어차피 밀 수 있다. 그쵸.
와 너무 순식간에 쭉쭉 밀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이러면 잡히죠, 위도우도.
아 이제 슬슬 내릴 때가 되지
이제 그만해야 되지 않나. <laughs>
<laughs>
않았나라고
궁극기 때문에 안
맨대남입니다.
조심스럽게.
내리지
맨대남, 예.
예.
않을까.
잘, 잘, 잘 이제 못하시는 단계 아니고 지금 메타가 위도우를 활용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맞죠. 지금 하기에는 삼 거점 자체도 위도우가 하기에는 쪼금 빡세요 생각보다.
어렵죠. 이게 왜냐면은 이제 왼쪽 이 층에서 견제 오는 거를 받아치기가 힘듭니다, 위도우는.
립도 초반에 하다가 빼더라고요.
자 시그마 방벽
아,
맞죠.
<laughs>
자 시그마 방벽 있죠. 에코 있죠. 리퍼 텔 타고 오죠. 우양 물폭탄 날리죠.
그렇죠.
뭐 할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싶기도 합니다.
본인 만족입니다, 위도우는.
아니, 메인 딜러의 황제도 안 하는데.
예.
인정.
<laughs>
<laughs>
그 뭐, 메인 딜러의 황제도 빼거든요, 여기서는. <laughs> 와!
야, 안 죽어요, 다.
어 이게 네 딱 뺐긴 했어요.
야.
어 예 복제용검.
기모띠.
아 와.
와, 이걸 또 해내고 가네요, 여기서.
야, 미쳤다.
야,
아니 이게 썰었어 이걸?
에코 미쳤다.
그러면 블링 빼꼼도 잘 가요.
이건 어쩔 수 없이 가게 되죠. 와, 등딱지가 따가워요, 저 정도면은.
이러면 이제 레드팀이 삼 궁. 어떡하지요 이제?
아, 이거 그래도
오!
나오자마자, 어?
힐러궁만. 와, 여기서 위도우가.
이렇게 되면은
와우.
아, 너무 급했어요.
이거는 생각보다 블링 형님이 이거, 이거 윈스턴을 꺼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텔 타고.
그쵸, 사실상.
근데 어차피 이미 다 끝까지 밀리긴 했기 때문에. 아, 그쵸. 이, 이거는 뭐 윈스턴을 꺼내가지고 세게 미는 판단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 MARBLING 형님 궁은 가지고 있어가지고 어쨌든 계속 할 것 같고요.
나노에코! 나노에코의 겐지 끔살 이후에 시그마 궁까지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위도우까지는 잡아냈고, 어, 그래도 한번 살려주는 모습이고요.
그렇죠. 우양구 주변 딜라인. 아, 키네틱이 키네틱이 아 키네틱이
아, 키네틱을! 키네틱을! 키네틱을 왜?
아 키네틱이 이게 키네틱이.
아!
아이고.
이렇게 되면은 밀리게 되겠죠.
상대도 일
이 분, 일 분, 이 분.
아이고.
아, 키네틱을 쓰지 않았으면은 좋았을 텐데 아마 상대가 수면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해서 키네틱을 쓴 거겠죠. 근데 kinetic 쓰는 도중에 강착이 있었던 걸로 봤는데 강착을 써가지고 키네틱을 캔슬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쵸. 그 탭 한 번만 다시 눌러주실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어... 어...
음,
생각보다 블루팀 킬이 많이 나오지 않았죠?
어려운 상황이에요.
어렵다.
쉽지 않아요. 결국은 여우가 용검 턴에 한 번씩 세게 해주는 게 좀 큰 것 같습니다.
어허.
근데 참 이게, 이게 불편한 게 순서대로 안 돼 있는 게 불편하네요.
그러니까요.
분명히 게, 이게 분명히 게임을 순서대로 넣었는데 왜 이게 중간에 섞일까요?
그러게요.
어머나?
와, 대박.
쉣.
어, 잔망스러워라.
선수비죠?
뭐 하는 거죠 이거는 근데?
어, 잔망스러워라 아주.
<laughs>
어. 한번 보도록 하죠.
투맨 딜러 가네요.
와하! 투맨들이다.
네.
낭만의 조합.
<coughs> 아, 아직 고...
근데 소전은 충분히 활용해볼만 합니다.
그쵸. 활용할 만하고. 아, 지금 위도우가 맛있는데.
<laughs> 아, 이거 참 메인 딜러들.
<laughs>
<laughs> 근데 결국은
우리였으면 위도 한 패스.
아, 저희 위안 꺼내야죠.
<laughs>
저희는. 근데 그런 그걸 하기 위해 태어났어요. 저희는.
인정.
근데 이제, 이제 그런 식으로 가게 되면은 시그마 방벽을 깨줄 사람이 없어요.
아니요?
아, 방벽은 뭐 알아서 하겠죠.
<laughs> 아, 그런가요?
인정. 방벽 모양이 깨겠죠 뭐.
<laughs>
맞아요. 아, 가끔씩 툭툭 쳐주면 되지 우리도.
인정.
인정.
어.
어, 지금 지금 힐 밴 던지, 어,
생각보다 오.
어 힐 밴 잘 들어갔는데, 잘 들어갔는데.
힐 밴 잘 들어가긴 했는데, 그렇죠, 잡아줘야죠.
나이스.
와우.
아
이기적인 우양딜각.
어, 아, 이거 너무 공격적인데요, 아나가?
어어어어어.
<laughs>
아 뭐 하시는 거죠?
아니 아니 그대 아니 그대 스타일이 공격적으로 바뀌었나요?
아직 헤드샷 안 찍었는데? <laughs>
그쵸?
근데 생각보다 저지선이 생각보다 형성이 안 되고 있죠, 레드팀.
그렇죠. 쭉쭉 밀리고 있어요. 지금 약간 뭔가 팀합적으로 갑자기 안 맞는 느낌입니다, 여기가.
투맨들 앞에 장사가 없나요?
음, 아무래도 일 거점은 쉽지 않긴 합니다. 그래도 메인 딜의 힘이 나름 괜찮긴 해서. 그러면 결국 이렇게 된다고 하면 리퍼가 뒤에서 흔들면서 각을 좀 더 넓혀줘야 되긴 하는데 그게 마음대로 되지 않고 있는 모습이에요.
맞습니다. 일단 맞습니다. 일단 일 거점 와
아,
아이고.
내주는데 변수가 네 와우.
어 해준아, 해준아.
와, 이 메인 딜러들이 잘해주고 있어요.
아 까비.
아니 한조가 머리를 탕탕 두 대를 때리 어 예?
와우, 와.
<laughs>
<laughs> 안녕 다비야, 잘가. <laughs>
<laughs> <laughs> 아 개웃기네.
다, 아니 다비가 다비가 채팅창에 어?
추를 밀려요.
저거 저거 첫 번째 단어가 지랄 아닌가요?
<laughs> 지랄하지
<laughs>
아 저
마. <laughs>
어, 그래도 빼꼼이 잘, 잘 버티고요.
어.
어, 이거 궁은 들어갔는데 아마 데미지는 뭐 크게 들어갈 것 같진 않고요.
맞습니다. 아니 우양이 변수가 나서.
그럼 이번에 반대로 빼꼼이 들어가서 궁을 키겠죠? 그쵸? 잘 뛰었어요.
네 나노 용검 아니 나노 겐지를 줬어요. 그래서 일단 우양까지 처리하면서 저지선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는데
어, 그쵸. 온싱이한테 궁 한번 줬고,
셀프 힐까지 쓰면서 견디고 있거든요, 블루팀.
그쵸. 어, 이쪽에서
그럼 이 진짜 포커싱 진짜 포커싱 싸움.
가자. 아, 이거를 그래도 밀어내는 레드팀입니다.
야 아 근데 도전 궁을
어 어 해준아, 해준아.
켜서 이, 해주나 해주나 한 명?
켜서 아.
이야.
아 슬라 타고 슬라를
두 명! 와, 여기서
나이스.
으아.
해주네요. 어, 갈고 닦은 폼이 아주 엄청납니다. 최근에 게임 많이 하셨거든요, 야쿠르트님.
저 지금 저희 제외하고 떠오르는 맨딜 남이거든요.
이야.
그쵸. 지금 한창 올라오고 있어요. 메인딜 유저의 낭만을 지키도록 하겠다. 이제 슬슬 다들 떠나가고 있지만 그는 역시 아직까지 남아있어가지고 열심히 메인딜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저희 저희의 뒤를 이어줄 유일한 분이에요.
<laughs> 맞습니다. 아, 결국 윈스턴을 가지고 나왔는데 이게, 아, 글쎄요. 수비 윈스턴 쉽지 않거든요.
맞습니다.
어찌됐든 한조의 딜이 감당하기 힘들고, 그리고 방벽을 킨다고 해도 소전이 분열 사격으로 분명히 방벽을 녹일 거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어 네 변수가 또 나왔어요.
어, 이렇게 되면 어, 어, 어,
아니 이게 가는 길에 코너를 돌 때마다 변수가 나고 있어 가지고
아, 이러면 못 살죠.
이게 이게 한타가
이거를 겐지가, 겐지가, 겐지가 이득을 못, 와, 잘 도망갑니다.
잘 도망갔다.
응, 온싱이 거의 장발장이에요.
<laughs>
너무 잘 도망가고요.
장말장
오발장은 이길 수가 없어요.
two four six 오.
아, 강착은 잘 들어갔지만
어 저 변수가 또 났고 뒷라인에.
어, 와, 와!
야, 님들 잘해요.
오! 궁까지 쓴 건데 그냥 타이밍 맞춰서 갈겨버렸죠 헤드랑.
야,
그쵸?
이렇게 되네요.
야, 그래도 자리는 잘 잡고 있긴 하거든요. 아, 자리를 잘 잡아도 결국 탱커가 버티. 또 비벼! 비벼! 하! <laughs> 아, 그렇지.
이거를 셀프헬이 아니라 이거를 아나한테 줘 가지고 굳이 내려오게 만들었어요.
<laughs>
<laughs>
그쵸, 쉽게 말하면 책임 전가죠? 네가 내려와서 비벼. <laughs> 아, 밀렸습니다. 삼 분 대 이 분. 둘 다 공격은 그래도 나름 점수를 잘 먹었습니다.
이게
이게 서킷 로얄에서 삼 거점까지 밀기가 쉽지 않은데, 와, 그래도 두 팀 다 잘 밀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잘 민 건가 못 막은 건가.
못 막은 건가. <laughs> 아무튼 결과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좋은 쪽으로 한번 해석을 해보시도록 하죠.
아이 그럼요. 저희는 참 좋은 중계진이기 때문에
예, 잘 밀었네요.
네, 잘 민 걸로 저희가 해 드리겠습니다.
이걸 못 막네.
이걸 이렇게.
<laughs>
이걸 못 막네.
선생님도 성격이 나빠요.
제가 원래 나빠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구라야.
난 좋음.
음, 신고.
예?
빙고.
<laughs>
와, 여기 뒤에는 뭐가 있을까요?
블루베리?
야, 이 자식들 부자들이 얼마나 많으면 요트가 몇 대요?
인정.
인정.
와,
제가 지금 잘못 보고 있는 게 아니라면 지금 수비에
예. 메르시가 공격의 메르시구나.
아 놀랐네. 아 케어스로 바꿨고요. 아 다행이구만.
아,
<laughs>
그쵸. 캐서디가 훨씬 낫죠. 어우.
와, 답이 드디어
와 결국 아 뭐야.
까비.
아, 어, 에, 에, 에.
아 저희는 기대를 했는데 말이죠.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어요.
어?
아.
그쵸. 그녀는 낭만을 꺼낼 만큼 용기가 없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 이게 네 야타라서 그랬을지는 모르겠는데
그쵸. 매제는 십구 년도에 사장된 캐릭터죠.
어. 어 야타가 아파요. 근데 원숭이도 아파요. 피 관리가 안
아,
아이고.
되죠.
안 돼요. 피관리가 안 돼요.
예 시그마 태산이거든요.
아, 강창 아까워요.
뭐 빼꼬님이니까.
인정합니다.
꼼이잖네.
예.
어 야타가 피관리가 아까부터 계속 쭉 안되는 상태에서
와우! 와우!
오, 와우! 씨.
와우 강착 일 점.
강착 아깝다고 말하자마자 그냥 다시 한번 강착으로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아, 이거는 가야죠.
맞습니다. 아 아직 깊어요.
어, 사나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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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그 아나가 아나가 수면 맞아 가지고 자고 있었거든요.
아, 그런 불상사가. 어, 아, 이건 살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약간 아쉬운 부분이고요.
밴들은 이게 맞아.
인정. 난 죽임.
예.
<laughs>
밴들은 죽는 게 맞아.
오리사 가지고 나왔습니다, 블링님.
시그마가 죽질 않아요. 딜이 안 나와요, 죽일 딜이.
그쵸. 아니면 이럴 거면 시그마를 패싱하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건 윈스턴 한번 one try 더 해봤어도 나쁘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할 거면 패싱하고 딜라인을 무는 게 좀 좋았을 텐데.
팀, 팀 조합 자체가 여기서 키리코를 하나 넣은, 와, 끝났어요.
오!
그냥 아싸리 키리코를 하나 넣고 나서 그냥 윈스턴 해가지고 한 마리 쭉 들어갔었어도 괜찮았을 것 같고요.
그쵸.
시간이 삼 초밖에 안 남았어요. 와, 겐지 역시 뽕 받은 만큼 해주죠.
와 와!
와,
이야, 와우.
달라요.
뭐
와우.
원맨쇼인가요?
그의 겐지는 결국 해내고 말았습니다.
난 네 명 잡고 감.
<laughs>
나 나 이 나 이거 못 맨날 안 함.
똑같이 말해줬습니다. <laughs>
일단은 일 거점까지는 밀 수 있긴 할 텐데, 아, 이거 광자방벽이 있어가지고 또 그, 그 다음 한 턴 올라오는 한 턴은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쵸? 광자방벽 깔고 해보겠죠, 여기서 바로.
어우 광자 바로 깔고.
어우, 힐 밴, 와, 힐 밴이 너무 잘
오야.
와
들어가긴
오야.
그 힐 밴이 와.
했는데, 아, 그쵸. 광자방벽의 value가 너무 좋습니다.
맞습니다.
일 거점까지만 딱 밀렸네요. 이러면 과연 수비를 어떻게 해나갈까요? 그래도 조금 단단한 걸 꺼내오는 게 좋겠죠, 양팀.
그렇죠. 뭐 이상한 것만 아니면 되죠.
그쵸, 블루팀이 어떤 픽을 할지 궁금하긴 한데,
네, 이제 삼십 분 남았다고 이제 시간 많으니까 예 빼꼬님이 몸을 던 집어 던지는 그런 불상사만 아니면 되거든요, 사실.
그쵸. 그쵸, 갑자기 막 둔필한다거나
괜찮아요. 빼꼼 일상입니다. 사소하지 않아요.
갑자기 둔필하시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시그마 지금 폼 굉장히 괜찮거든요.
맞습니다.
아, 그쵸. 안정적인 걸 택하고 있어요. 어찌됐든 일 대 일까지는 만들어 보겠다.
전 딜로잡 사랑합니다. 미안.
<laughs> 쉣.
좋네요.
이거죠, 이거.
끔찍합니다.
아 좋네요.
이게 낭만이죠.
좋아.
아, 바티스트 픽 너무 좋아요. 지금 아주 베스트한 선택이라고 봅니다, 저는.
어 봐봐요. 위도우 서 스킨도 국룰이 캐릭은 들고 왔잖아요.
<laughs>
어 얼마나 좋습니까 지금. 와.
아, 캐리건, 사라 캐리건. 그쵸.
<laughs> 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그쵸, 공격 위도우에서 또 한 명 따주는 것만큼 그만한 도파민이 없거든요.
맞습니다. 하필 어차피 오리사라서 더 괜찮아요.
아우, 맛있어.
오, 시작.
우와!
어우, 맛있어.
시작은 벌써 헤드로.
아.
어, 아파 아파.
오리사가 뭘 할 수 있어. 아, 다 이 층 내려가요. 아.
<laughs> 그쵸.
<laughs>
<laughs>
와, 그냥 사실 존재만으로도 쭉쭉 밀리죠.
그쵸. 머리 내밀어 봐. 어, 강착을 대신 맞았어요.
어우.
아니 강착이 오리사 노린 건데.
아이고.
<laughs>
이 아다리가.
이렇게 되네요. 진짜 빼꼼은 앞에 봐야죠.
야, 이런 쭉쭉 밀리겠는데요.
아, 이러면
아, 이러면 한 명, 한 명 더 잘리면은, 아, 이러면 힘들어요.
아, 이게 이렇게 되나요.
와, 낭만 조합의 승리인가요?
어, 어, 아파요, 한조.
우리는 낭만을 포기하지 않았다. 아아, 네 킬로그가 언제 올라오죠?
한 대만, 한 대만,
안 돼, 와,
아 아 킬로그가 언제
한 대만, 아, 한
안 맞는데요, 갑자기?
올라오죠?
대만.
아프죠, 위도우도.
이렇게 아니 이렇게 대체하면 오리사가 태산이긴 하거든요.
그쵸. 아, 그래도 한 명 잘렸고.
아, 그래서 아나가
아, 힐 밴이어서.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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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갔어요.
아!
아 아.
와!
아, 근데 대치라면
어, 그래도
이러면 답이 없어요.
오리사가
이러면,
막아내긴 했어요.
오리사가
어, 잠시만,
어, 이러면,
어.
잡혔습니다.
이러면 할만한데.
이러면 킹만 해?
이러면 밀었죠?
어!
예, 아 힐러들이 힐러들이
와, 이러면은, 아, 안돼, 힘들어요. 이러면은 끝났어요. 이러면은, 이러면, 이런 블루팀이 가져갔네요.
아이고, 이게 이렇게 되네요.
한번 비비긴 했고. 아, 못 들어갔어요.
비비겠는데요?
지지.
이제요.
지지.
그지.
오, 심심이가 아주 그냥 발발발발 떠네요,
어, 심심
어어.
숨어서.
teabagging이에요.
와, 티배깅 미쳤어요.
<laughs>
와.
<laughs>
어, 나노 티배깅 뭐지?
이야, DESTINY.
DESTINY.
아, 이 사람 잘 쐈어.
한조도 잘 쏘네요. 이야.
어우.
요, 씨.
쉣.
어 와우.
쉣.
요, 씨.